자, 여러분들 이번에 이카로스의 날개 5단계 체험할 직업은 2025년 8월 밸런스 패치 이후에 쥬얼스타입니다. 저는 쥬얼스타 이번 패치 보고요, 아 이거 딜 별로 안 올랐네? 쥬얼스타 약한 직업이잖아. 아 이번 패치 잘못됐나 보다 생각했는데요, 아니던데? <laughs> 가넷이 핵심이었습니다. 가넷 이거 짧아진 게요, 생각보다 딜이 많이 올랐어요. 동작시간 감소됐는데 누적 딜량은 비슷함. 아 더 올랐나? 암튼. 근데 이게 문제가 있다면 백 어택 영향이 좀 낮아요. 아무래도 이거 딜의 대다수가 출혈과 이 보석이라서 뭐 이거 빼고는 뭐 다른 것들은 다 백 어택 온전하게 잘 들어가고, 지금 얘 핵심이요, 포에닉스랑 이거긴 한데요, 포에닉스 비중을 줄여도 포에닉스 비중 늘린 것만큼의 딜량이 나오긴 하더라고요. 이거 잘 쓰면. 참고하시고, 얘가 보통 금마 직업이라고 많이 불렸잖아요. 지금 무공이네요? 맥어택 무공 직업이던데? 맥어택 무공인데 이게 백 어택 영향이 좀 떨어져가지고요, 좀 아쉬운 상황이긴 하지만 그래도 인더 속도 보시면 아실 거예요. 꽤나 잘 나올 겁니다. 이거 패치 덕분에요. 그리고 얘 어떻게 굴릴지 사이클도 찾아놨어. 그거 보면 좀 신기할 거야. 아 그나저나 기믹 조심해야겠네. 출발할까요? 시작. 쥬얼스타는 더 이상 안 좋은 직업이 아니라는 건 딱 봐도 아실 겁니다. 뭐 생존은 당연히 좋은 거 알죠? 쥬얼 생존 좋아요. 그리고 얘 매직 스퀘어가 여전히 딜이 메갈이었거든? 근데 그나마 쓰임새를 찾았어요. 그게 뭔 줄 알아? 가넷이랑 같이 쓰는 거예요. 이렇게 하니까 아다리가 잘 맞더라고. 이거 봐, 아다리 잘 맞잖아. 얘들이 노렸을까요? 되게 잘 잡죠? 계속 스턴, 속박 이렇게 들어가니까 애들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그리고 속도 봐봐, 심상치가 않죠? 최소 최대 100 차이 나는데 이제 최대 올려야 할까요? 아니면 크뎀 쪽 가야 할까요? 올릴 수 있는 걸로 올리세요. 뭐 어느 것이든지 올라가면 좋은 거 아닐까요?
정확히 어떤 거랑 어떤 거 비교를 알려주셔야지. 그렇게 애매하게 물어보시면 어떻게 대답해드리기가 힘든 거 알잖아. 빠르다. 그거 vs 그거요? 최댐이랑 크댐 비율을요 10대 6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한번 비교해봐. 그럼 답이 나올 수도? 아, 그리고 잘 보시면 가넷 더 이상 피흡 아닙니다. 그리고 얘 폭기 있을 때랑 없을 때 사이클이 다를 거예요. 폭기 있을 때는 에메랄드 한 번으로 가넷 쿨감이 되는데 폭기 없을 때는요 에메랄드 두 번으로 가넷 쿨감 됩니다. 한마디로 얘 쿨감 중요도가 늘었다고. 아, 잠깐만, 실수. 설명하다 피 못 봤어, 몹들이랑. 근데 타격시 쿨감 발동되면 한순간에 되긴 하겠지? 그 와중에 방금 억까 좋아요. 아무튼 파파요님은 아, 그냥 잠깐만, 님 최소 최대 100 차이랬지? 그냥 전자 골라라. 전자 고르는 게 마음 편하겠다. 그 상태에서 최소댐 좀 올려가지고 최소 최대 차이 그거 별로 없게 만들어버리면 확실히 크댐보단 낫거든. 그리고 쥬얼이 예전부터 1대1에서 좀 효율이 떨어진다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가넷 바뀐 이후로 그거 없던데요, 이제? 보면 알아. 가넷 바뀐 게 어떤 스노우볼이 굴러가는지.
잡몹 때보다 딜러키가 더 좋아요. 빠릿빠릿해가지고 패턴을 막 이것저것 피하기도 더 좋아졌고, 중간중간 temptation 도발용으로 끼워넣기도 더 무난해졌고, 아쉬운 게 있다면 가넷이 백 어택 효율이 좀 떨어지는 편이라는 거. 강해지고 싶다고요? 꾸준히 하면 누구든지 강해지는 게임이야. 꾸준히 계속 잘해봐. 잠깐만, 야야야, 부장품 못 봤어. 아, 참고로 에메랄드 딜 약합니다. 저거 디스커버리가 훨씬 나아요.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에메랄드보단 디스커버리 위주로 많이 쓰는 거고, 디스커버리 스턴도 있어. 그리고 쉴드도 있고. 그나저나 얘가 가넷이 백 어택 효율이 다른 스킬만큼 잘 돌아갔다면 여기까지 5분대 나왔을 텐데 아쉽다. 아, 참고로 가넷이 어느 정도냐면요, 그 보스 허수아비 기준에서요, 앞이랑 뒤랑요 한 줄 차이밖에 안 나요. 93줄과 92줄의 차이. 다른 스킬은 이 정도라면 93줄과 89줄? 아, 이 정도 차이 납니다. 제 기준에서. 진짜 차이 적은 거예요. 속박 언제 걸렸어? 근데 마법직업인데 이 정도 속도면 잘 나오지. 얘가 1tier가 아닐 수 있는데요, 파사에선 무조건 1tier야. 그리고 1tier가 아닐 수도 있어도요, 기본 2tier는 먹고 갑니다. 이제 솔풀에서요. 속도가 증명을 하잖아. 아우, 도발 걸린 그 적들 돌진하는 건 귀찮아. 아, 그렇다고 생존을 못 챙기는 건 아닙니다. 이게 속박이 없다면 쩌때 좀 많이 곤란해요. 돌진하는 몹들이 많아가지고. 근데 매직 스퀘어를 계속 섞었으니까 어떻게든 속박이 들어가가지고 쟤들이 그나마 치명적이지 않은 겁니다. 아, 이건 실제로 얘 연습할 때 엿대 봐서 아는 거. 매직 스퀘어 속박 안 들어갈 때. 아! 뒤에 몹들! 뒤에 몹들에게 죽네.
다 떨어졌니? 오케이. 이거 이민기 막타에 스턴 있습니다. 잠깐만, 잘못 눌렀는데 살았다. 근데 포지션 꼬였는데 괜찮냐? 괜찮다? 응. 그래도 연습해한 짬이 있는데, 아! 짬이 있는데 죽었다! 잉? 아니, 씨, 잘못 눌러서 죽었어. 연습한 짬이 있는데 이런 실수라니? 하지만 실수를 해도 글탐은 빠르다. 아, 참고로 코어 1에 에메랄드 보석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아까부터 코어 1을 선으로 쓰지 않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뭐야, 선물 언제 다 찼지? 5단계 무난하게 돌고 싶어요. 속도는 괜찮으신데 죽는 것 때문에 그러신 거 아니에요? 그거랑 피통 화이팅 하십시오. 2000대 초반이면 어쩔 수 없지. 아, 그리고 저는 얘를요, 짤막하게 설명하라면 뭐라고 설명하는 줄 알아요? 마법계 다크체이서랍니다. 닥체랑 비슷해요 진짜. 스킬 빨리빨리 굴리면서 딜 넣는 구성. High risk high return까지는 아니지만, 아! 설명하는데 죽이냐. 쿨감 중요도가 생각보다 높아요 지금. 어떻게든 가넷 비중 늘리면 딜이 늘어납니다. 스매싱 데릴샷 비중 늘리면 딜 늘어나는 개처럼. 아니 잠깐만, 아유 실수. 그래도 얘는 안전성은 좋은 애라 가지고 high risk high return은 아니지. 이게 다르긴 하겠다. 근데 그것 빼고는 거의 비슷해가지고 걔랑. 그 와중에 님 2000대 중반까지 피통 올렸어요? 아, 그래도 여기 좀 무난히 돌 거면 3000은 돼야지 무난해요. 이 잡몹에서 저 망할 놈의 저것 때문에. 화이팅 하십시오. 아, 여기까지 10분 나올 수 있었는데 아깝다. 11분 나오네. 성물 깜빡한 것만 아니면 나왔을 듯.
실수. 아! 이펙트 때문에 안 보였어. 아, 쥬얼이 이펙트가 화려해가지고 연습을 해도 이건 어떻게 못하겠더라고요. 하고 전체적으로 풀강해야 피통 많이 오를 것 같다고요? 아, 이카로스 그거요? 특히나 all stat짜리 사작하면 피통 더 많이 오르실 거예요. all stat 사작 차이가 좀 크잖아. 잠깐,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폭탄 뒤늦게 봐가지고 죽을 뻔? 예, 근데 진지하게 간의 백 어택 효율이 다른 직업이랑 비슷했다면 잠복 구간 13분 때 나왔을 것 같아요. 지금 그게 얘 limiting인 것 같아. 그러니까 1tier가 맞는 것 같다고. 간에 백 어택 잘 들어가면. 하이장갑 신발이 만들어질 생각을 안 한다고요? 근데 바꿀 거면 님 최종용으로 바꾸는 게, 아, 최종용으로 바꾸는 거 아니면 큰 의미 없어가지고 더 힘드실 거예요. 그건 어쩔 수 없죠 뭐. 시간 싸움이라. 아, 잠깐만. 아! 거리 조절! 15분 때 나오겠다 이거. 확실히 속도 괜찮네.
아! 잠깐, 야야야, 카일룸 아닌데 왜 계속 제자리에서 해? 아, 또 피 못 봐서 죽을 뻔? 아니, 왜 이렇게 피를 못 보냐? 방금도 피 못 봐서 죽을 뻔하고 피 못 봐서 죽었어요. 피 못 봐서 죽을 뻔한 걸 살고 피 못 봐서 죽음. 이게 뭐야? 아무튼 보스 가자! 페르디 아니다. 다행이다. 잘못 눌렀어. 역시 템테이션이야. 쥬얼 잘하시는 분들은 템테이션 써가지고 계속 뒤돌게 할걸? 은율이 엄마 보니까 그렇게 하고 있던데. 아니, 못 봤어 방금. 아니, 이게 의외로 정신이 없어. 의외까지는 아닌가? 좀 빠르게 빠르게 스킬 이것저것 써야 되고 좀 이펙트 화려해가지고 의외까지는 아닌가? 아, 잠깐만. 아, 못 봤어, 못 봤어. 확실히 포에닉스 비중을 줄이니까 정신없어지는 게. 잠깐만, 야야야, 레이저 봐야지. 없진 않지? 그래. 오히려 이게 정상일 수도? 잠깐만. 아, 진짜.
아니, 못 봤어요. 아니, 키퍼가 나와도 아, 이게 정신이 없으니까 제 신경을 잘 못 쓴다. 아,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내가 연습을 얼마나 했건 자시건 결국에는 장기적으로 연습이 필요한 부분이라서 정신없는 거는. 잠깐, 야, 방금 왜 멍 때리냐? 마트 쓰면 얘는 날 못 보지? 너는 날 못 본다. 잠깐만, 야야야. 무한 백 어택. 아니, 저거는 무한 백 어택 못하잖아. 응, 그럼 넌 벽 쪽을 봐. 어, 계속 벽 쪽 봐. <laughs> 어, 벽 계속 봐. 어, 또 벽 봐. <laughs> 이게 쥬얼이에요. 아니, 이거를! 그 와중에 어떻게 옵션 됐길래 그래요? 그럴 때는 옵션 알려줘야죠. 그래도 5up 성공했네요. 평타만 쳐도 괜찮은 모자일 수도? 버티기, 버티기, 버티기. 버텨, 이걸로. 아, 참고로 벽에서 뒤돌았을 때는 저쪽에다 템테 쓰면 이제 반대, 아니, 그 공격 패턴이 안 나갑니다. 템테 없어질 그때까지. 그 와중에 그렇게 성공했다고요? 어, 나쁘지 않은데요? 농담 아니고 진짜 그 모자 나쁘지 않아요. 끼던 모자가 뭐였죠, 님? 아, 잠깐만. 아, 너무 무지성으로 했나? <laughs> 양쪽에다가 하는 패턴 할 때마다 좀 느리네? 늙어서 이런 거겠지? 맞는 자리? 아!
아, 계속 템테쿨 보느라, 야야, 대처가 늦어 이거. 아, 이거는 계속 연습해야지 커버되는 겁니다. 어쩔, 아, 야야야야야, 제자리였는데? 끼던 게 더 좋아요. 화이팅 하십시오. 예, 저도 뭐라 못하겠네요. 그런 옵션이면. 근데 끼던 게 그랜델이랑 팔 수 있겠지만 이카로스겠죠? 어, 뭐야, 슬로우 언제 걸렸어? 아니, 뒤로 갔는데 왜 앞으로 가죠? 아, 진짜 망할 놈의 실수. 저쪽 봐. 계속 저쪽 봐. 또 저쪽 봐. 아, 부장판은 반칙 아니냐? 계속 뒤때려서 그런가? 보스 클탐 잘 나오네. 이거 진짜 얘 간에 백 어택 잘 들어갔으면 무조건 이거 무조건 1tier야. 무조건 진짜. 지금 아마 끝나 있을 거예요. 아니, 끝나고도 남았겠다. 클탐 보니까. 한 21분 나왔겠다. 다 온전히 백 어택 들어갔으면. 암튼 지금 얘가 1tier인지 모르겠는데 파사에서 무조건 1tier고요. 엔간하면 파사 아니면 2tier라고 보긴 합니다. 거기 계속, 아! 씨. 정신이 없어. 아, 아래키 눌렀어요. 23분대로 끝나겠네. 잠깐만, 야야야야야, 이면기를 눌러야지. 아, 이거 이면기 비급한테 위로 올라가는데 판단이 안 됐어요 방금. 어우, 이거 연습하면 10대수 아래로 줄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연습 많이 할 듯? 아무튼 23분 53초.